안녕하세요. 서울페스타 이천이십이 AI 뉴스입니다. 서울페스타 이천이십이의 연계 행사로 국내 최대 EDM 페스티벌 월드 디제이 페스티벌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삼 년 만에 정상 개최된 월드 디제이 페스티벌은 지난 십일일 잠실 종합운동장 보조경기장에서 개막을 했습니다. 공연에서는 넷스카이, 아스터네오, 디제이 이삭이 참여해 객석을 달궜습니다. 현장에서는 신나는 비트와 함께 사람들이 한데 어우러져 흥겨운 축제 분위기로 채워졌습니다. 세계적 페스티벌답게 외국인 관객들도 쉽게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월드 디제이 페스티벌은 저스티스, 아비치, 펜듈럼, 앨런 워커, 포터 로빈슨, 무라마사, 보이즈 노이즈, 마데온 등 이디엠에서 유명한 디제이 및 프로듀서들의 참여로 많은 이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행사입니다. 이천십칠 년 이후로는 매해 평균 십만 명 이상의 관객이 참여하는 대한민국 대표 EDM 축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올해는 캐쉬캐쉬, 설리반 킹, 마데온, 알록 등 유명 디제이는 물론 힙합 뮤지션 카키, 안병웅도 이름을 올렸습니다. 십삼 일까지 진행되는 이번 행사에 시청자 여러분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